도미노인지 알겠어요. 이 눈치, 그런 입맛 되게 예민한 질문일 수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네, 굉장히 질문하고 싶었는데.
제가 모르는 게 있군요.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감식의 지브롤터 네 번째 세트로 넘어갑니다. 자, 예.
사실 리베로 선수도 같이 이렇게 연습을 했었는데 플레타 선수의 폼도 날이 갈수록 좀 좋아지는 모습들도 많이 보여주고 특히나 이번 월드컵에서 연습할 때는 플레타 이 정도 아니었거든요.
아, 근데 플레타는 진짜 잘 뽑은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이번에 더 오히려 대회 중에 또 더 잘해가지고 저도 지금 많이 놀라고 있어요.
근데 진짜 이게 카르페 플레타가 풀이 진짜 넓은데 뭘 잡아도 지금 막 2인분, 3인분 해버리니까 정말 좋고, 지원가도 아나모도 전 솔직히 이 정도 아닌 줄 알았거든요, 아나모가.
그래요.
근데 이번 대회에는 아나모가 위기 때문에 너무 많은 걸 해줘가지고 아나모도 진짜 좀 뭔가 고맙고 여러 면에서.
맞습니다. 자, 네 번째 세트 시작됐습니다. 대한민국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여기는 또 오랜만에 탱커 조합 위주로, 물론 뭐 3경유지 가면 얘기가 좀 달라지겠습니다만 그 전까지는 약간 위도우전이라든지 뭐 겐지 이런 플레이가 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랜만에 좀 레인지전 구경할 수 있겠네요.
근데 좀 의외네요.
그러게요.
카르페를 알 텐데 이 맵을 골랐다라는 게.
예. 2층 쪽으로 살짝 올라왔다가 그 사이에 자, 플레타는 왼쪽 빠지죠?
이게 좀 특이한 게 중국은 지금 리브 선수가 젠야타예요.
네.
그러니까 애초에 교체를 스카이 선수를 빼고 샤이 선수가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지금 조합의 변화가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스카이 선수가 약간 그 다혈질이니까 약간 욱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코치가 보고 이게 안 되겠다. 일단 멤버를 바꾼 걸 수도 있어요.
2층 쪽 싸움이에요, 플레타.
2층 쪽을 절대 내주면 안 되거든요. 중국 입장에서 사실 이게 여기 2층을 내주면 아예 좀 딜각 자체를 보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에.
안 나오죠. 예.
그런데 내줬어요.
이게 위도 싸움이 안 되고, 그리고 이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플레타의 용검이 되게 빨리 차요. 왜냐면 계속 poking할 수 있는 보호 아래서 poking이 가능한 자리이기 때문에 나노 용검을 1점 먹을 수 있어요.
효남!
이렇게
구쉐.
이거 구슈에 선수가 나노 강화제를 굉장히 빨리 받고 들어왔기 때문에 힐러를 다 잡아냈습니다.
힐러를 바꿨어요.
근데 이 다음이 문제긴 해요, 중국도. 물론 이제 원시 분노가 있어서 비빌 수는 있겠습니다만 좋은 자리를 여길 만약에 밀린다면은 나노 용검의 카르페의 적외선 켜지는 순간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네.
샤이가 딜을 못하거든요, 그렇게 되면.
자, 페이트 뛰었고 퓨리도 2층으로 올라왔어요.
나노 용검을 가지고는 있습니다만 어쨌든 이 브리기테의 존재라는 것과 레이트 형의 자폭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쇄는 시킬 수 있거든요. 물론 어떻게 쓰냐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나겠지만.
그렇죠. 그 틈을
아, 카르페!
아, 예.
타야겠죠.
자리 놓치면
아, 맞죠.
메르시 없어요. 메르시 없는 조합이에요.
카르페를 이길 수가 없어요.
부활 없습니다. 가죠!
자, 나노 용검!
나노 용검!
아이고,
아이고,
방밀!
아이고, 아이고.
밀쳐지고!
그래도
이게 무섭다는 건데
잡았어요.
1점!
그래도.
자, 다른 쪽에서 자폭 중국 하지만 아하.
아, 그 와중에 문제는 그렇게 어그로를 끌어주면 카르페가 다 죽인다라는 거예요.
네.
예, 큰일 났어요 이거.
이쪽에서 북치면 저쪽에서 장구 치고 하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일단은 코너로 몰아놔서 그냥 양문됐었기 때문에 카르페는 뭐 시종일관 프리딜이고, 예, 그리고 두 번째 거점으로 향하는 그 이런 통로도 먼저 자리 잡으면
들어옵니다.
아,
위도 싸움이 안 돼요.
플레타가 칼춤 추는 동안에 카르페는 그냥 뭐 조신하게 예, 킬을 그냥 쓸어 담습니다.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카르페가 활약하는 동안에 나노 용검이 또 모일 가능성이 있고요.
탱커들이 자리까지 지금은 잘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또 좁은 구간에서 지금 막혔거든요.
아하, 예, 지금도 조금만 위로 끌었으면은 갈 뻔했는데.
맞았어요, 맞았어요, 또 그래도.
맹독지뢰로 디바 위치 지금 확인됐고 샤이 선수의 지금 적외선 투시가 켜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은 소극적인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대한민국은 탱커들 궁 다 있고 쫄았어 있습니다. 비행기 위쪽 기다리고 있죠.
적외선 투시를 어느 정도 밀어내는 성공을 했었고요.
자, 뛰었는데 원시분.
아니, 답답해요. 지금 구슈에가 열어주려고 진짜 노력 많이 하고 있어요.
카르페 잘
예.
오.
물었어요 이거. 하지만 이거 똑같이 페이트 뒤에 들어갔고요.
자, 역다이브, 역다이브, 역다이브.
네, 자, 주거니 받거니.
이렇게 되면
초월 치면서 버티고 구슈에가 체력이 초월
아이고, 예,
와.
들어왔습니다.
케어받았어요, 케어받았어요. 자, 하지만 레이템이 터집니다.
근데 문제는 결국에 또 나노 용검이 완성이 돼요, 다음 턴에.
어우, 용의
용의
이거 컸네요,
일격 없이.
일격까지, 예, 용용이가 지나가면서 쪼낙을 데려가네요.
그래도. 근데 서로 이제 궁을 많이 써가지고 아마도 플레타의 나노 용검 턴에 과연 브리기테가 없는 지금 조합이 돼버렸잖아요, 중국 조합이.
네.
그러면 이제 못 막거든요. 결국 분산해서 피해를 최소화하는 게 방법이고요.
네, 구슈에 선수가 퓨리 선수를 마무리하긴 했습니다만 그 사이에 카르페 선수가 또 위도우 미러전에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앞쪽으로 좀 빨리 진군할 수 있는 시간은 되거든요.
자, 대한민국 나노용검 준비되어 있고
나노 강화제를 구슈에게 주고 그냥 버티는 거 말고는 그렇죠, 답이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전진시키는 거예요, 탱커들에게.
일단은 몰아넣으면서 승부를 보겠다라는 생각인데 구슈에 선수 깊게 들어왔다가는 약간 위기에 빠질 수 있고요.
자, 나노 달라 그러겠죠, 이제 플레타가.
기다립니다, 기다립니다.
상대방 위치 다 보고 있어요. 힐러들 위치 지금 다 봤거든요.
자, 레디.
오를 기다리는 거죠?
네, 가죠.
아, 받았어요. 나노 용검!
찾았어요! 아! 잘 찾았어요.
와, 각이 이뻤네요.
네.
아, 깔끔해요, 깔끔해요.
아우, 뷰티풀.
이야. 예, 진짜 어떻게 이렇게 궁극기 모두를 이렇게 다 득점을 하나요?
네.
그리고 테로까지 이미 퓨리 선수가 들어와서 못 나가게 근데 샤이? 샤이가 지금 페이트에 이어서 카르페가 다 잡았으면 여기서 이득 봐야 돼요.
하지만 여기 시작!
여기서 형 잡아야죠! 아하!
아하!
튕겨내기. 근데 그 와중에 샤이 선수가 은근히 킬, 어우.
와!
근데 플레타가
5연속 킬, 5연속 킬.
네, 근데 이게 인원수가 샤이 선수가 3명 잡고 나서 2명을
근데
그렇게요?
맞춰놓은 거라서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킬은 많이 올렸는데 화물을 못 밀었어요.
네네.
왜냐하면 서로 역dive가 되는 과정에서 샤이가 킬을 많이 올리면서 결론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좀 답답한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맞교환인 거거든요. 지금 상황 자체가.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인원수가 맞춰져서 이거 샤이 선수를 투입한 이유가 있었네요. 이 맵에서 준비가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뭔가 신나는 분위기를 가져가는 듯 했습니다만 실속은 오히려 중국이 챙겨갔어요.
용일격 각 보는 것 같고요. 들어오는 타이밍에 한번 써주겠다라는 생각이고 음파화살 끝날 때!
아,
이야!
잘 빠졌어요. 잘 빠졌어요.
적들을 삼켜라 쭉 흘러가고.
일부러 게이지 모아주려고 페이트 선수 앞으로 뛰고 주는 방벽.
네.
<laughs> 예.
에너지 모아주려고.
근데 1분밖에 안 남아서 예.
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이라서 또 나노 강화제가 중국 쪽에서는 오기 때문에 나노 주면서 확 몰아칠 거거든요.
맞아요. 폭풍화살.
또 줬죠? 하지만 구슈에 선수의 원시 분노 겹쳤고 자는데 깨웠어요.
아오!
예.
카르페가 깨웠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초월이 빠졌을 때 그렇죠. 이건 애매해졌죠. 초월이 이렇게 쓰여지면 안 됐는데 자, 그래도 D9.
하이. 아오, 하지만 둘, 다운, 셋!
샤이가 만들어는 주는데 이런 식으로 확 밀려버리게 되면 사실 인원수 맞춰주는 게 의미가 없어지죠.
아, 그래도 예, 결론적으로 초월을 쓰고 들어가서 진영을 무너뜨렸던 게 많은 득점이 됐습니다.
아.
예.
결국 대한민국 조금 어려움이 있다고, 예, 하더라도 자, 이것점까지 들어가네요.
아, 좋은 선택이 됐네요. 예.
시간 많이 끌리긴 했어요. 그래도.
자, 샤이에게 맞았지만 결국에 그 전면전을 이겼기 때문에 가능했던 그림이었고요.
자, 한 번 더 버티러 나왔는데 자폭.
던지면서 앞뒷라인 갈라지게 만들어줬었고요. 레이트 형 선수가 체력이 없어요. 아직 자폭이 없었기 때문에 리필할 수 없고요.
예, 깨져요.
와, 이거 할만하네.
들어옵니다.
야, 진짜 어렵게 했는데 밀었고.
그러니까 결국
자, 더 쫓아가서.
그렇죠. 그러니까 대한민국 선수들도 감을 받은 것 같아요. 이게 딜러를 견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계속 구슈에 선수의 윈스턴 플레이에 좀 뒷라인이 많이 흔들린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확실히 받아치기 위한 브리기테까지
네, 네.
네.
나왔고요.
근데 말씀하시죠.
그리고 이게 그 아까 전에 나왔던 게 그 샤이가 킬은 올렸지만 구슈에가 들어가야 샤이에게 딜 공간이 열리는데 구슈에가 앞으로 못 뛰니까 결론적으로 중국의 어떤 딜러들이 자리를 못 잡아요 지금.
자, 퓨리 이쪽 올라갔고요.
아, 이거 중력자탄으로 묶어놓고 한 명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역시나 또다시 샤이가 한 명을 맞춰준 상태라서
샤이가 근데 위도를 잘하긴 잘해요 지금.
잘 쏴요.
프리 딜만 나오면요.
그러게요. 예.
그리고 이거 자
와우!
아, 샤이 하나 더.
이러면 카르페가 고민이 될 거야. 자탄 썼으니까 나도 위도를 한번 뚫어볼까?
그렇죠. 여기는 드는 것도 방법이 될 수가 있을 것 같아. 아예 뭐 라인 자리야라든지 이런 힘 있는 조합으로 그렇죠 가거나 위도우로 맞싸움을 해주거나 한데
근데 이게 시간이 너무 없어요.
3탱 3일로 바꾸네요.
시간이 너무 없어서
네.
결국에는 소나기 초월을 믿고 이속을 받고 들어가면서 전면전에 상대 탱커를 녹여야 되는데 그때 샤이가 몇 명을 끊어주느냐가 변수인 거죠.
그렇죠. 멀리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이런 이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메카 터져요.
네.
자, 샤이의 각도로 보고,
자,
아, 용혈격까지.
용의 일격.
야, 그래도 중국이 마지막 집중력 보여주는데요?
그렇죠. 결승까지 올라온 팀인데 또, 예.
응.
이대로 싱겁게 0대4로 질 수는 없다.
네.
진짜 마지막 힘을 짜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차이가 진짜 잘 쏘는데 10초 남았는데요.
샤이.
10초!
샤이 하나 더!
아, 이거 화물에 붙지도 못하고 끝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야,
5초 남았어요.
자, 초월까지 올리긴 합니다만.
초월로 화물에 붙고는 있습니다만 이거 자폭까지 라이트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막아내기 편한 상황.
그렇죠. 이거는 역시나 이 맵의 특성상 카르페가 맞도를 해줘야 돼요. 예, 지금 좀 뒤늦게 바꿨는데,
맞긴 했는데 방벽 터졌고 화물에 붙어야 됩니다.
예, 오긴 왔는데.
자, 비벼주면 카르페가 킬을 띄워주면 모르는데, 자, 페인트 버텼거든요, 지금?
오기는 왔는데. 자, 그래도 아직 버텨요. 아직 버텨요.
어?
자,
오히려 레이트 형
자, 자폭 있고.
카르페가 킬을, 야, 이러면 뭐야?
메카 터졌고요.
자, 카르페가 킬을 하나만 더 올려주면,
자, 자폭, 퓨리.
거기다가 구슈에 선수가 체력 관리 지금 안 됐었기 때문에 빠지는 상황이어서 아니!
자, 그렇죠.
카르페!
이거.
이게
자, 지금 카르페가 지금 이거 밀 수 있죠?
좋아! 자, 2연속 띵띵!
페이트가 결국은 살아남더니만
와, 들어갔어요!
이야, 이걸 밀었어요!
와!
이걸 들어갔어요, 이걸!
이걸 밀었어요.
세상에!
야, 진짜 일단 페인트를 팀원들이 다 도와서 살렸어요.
예. 그죠.
그러니까 화물을 밀 수 있었고 뒤늦게 바꿔온 카르페 위도우가 프리 딜 열리자마자 많은 딜을 넣었고, 와, 이게 되네요.
아, 예. 결국 정인호 해설이 계속 카르페 선수가 위도우를 드는 게 답일 수 있다.
예.
아, 이걸 해내네요.
네. 이게 중국 쪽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레이트형 선수가 자폭을 미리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애초에 쪼랑 선수가 초월로 비비러 들어오는 타이밍에 바로 그냥 그 아군의 초월과 함께 자폭도 같이 던져서 상대방의 진영을 좀 무너뜨려 놓고 소리방벽을 다 받지 못하게 만든다든지 이런 플레이가 좀 나왔어야 되는데 너무 자폭을 늦게 던지다가 이미 페이트 선수가 도착한 다음에 방벽으로 다 막아주고 페이트 선수가 위험했는데 그때 살려준 거였거든요.
예, 예.
그게 살아나면서 어그로가 반대로 된 거죠.
맞아요. 이게 카르페가 <laughs> 잡은 것도 잡은 거지만 페이트를 살린 게 말이 안 됐어요. 얘 앞라인을 부수는 조합으로 계속 때렸는데 퓨리가 도와주고 구슬 던져주고 뭐 하면서 계속 케어를 받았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 샤이는 허탈하죠. 야, 내가 이렇게 잡아줬는데 야, 이걸
그럼요. 예, 예, 예. <laughs>
<laughs> 빈정상할 만한.
3점을 내줘? 예, 이거 어떡하라는 얘기냐 나보고.
자, 근데 사실 중국도 힘을 보여줬었는데, 자, 이걸 끝까지 3점 밀고 들어간 대한민국. 아, 대단합니다.
예,
거의 뭐 이거는 그냥 2점에서 마무리가 된다. 예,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렇죠. 근데 샤이도 세네요. 그러니까 리브랑 샤이가 생일이 내년에 지나야 리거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 뭐 미국 call-up된 어떤 그런 뭐 카더라도 안 돌고 있긴 한데 확실히 중국 딜러들도 재능이 있어요.
그렇죠.
예.
LGD 게임 소속이에요. 예, 샤이.
그러니까요.
아, 근데 위도우로서 활약이 워낙 예, 좋아서 자, 이번에도 계속해서 또 위도를 꺼내 듭니다.
뭐 위도우 겐지라든지 이런 카드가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브리기테라는 카드가 지금 플레타 선수가 서 있는 저 진영을 수비하기에 있어서 내주지 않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수비에서는 많이 고르는 편이죠.
근데 이게 투스나 대 브리기테 스나 싸움은 전면전이 브리기테 쪽이 아무래도 너무 유리하니까 카르페를 어떻게 빠르게 제거하는지가 숙제거든요. 근데 지금 영리해요, 자리 선정을. 이렇게 되면 중국이 코너를 돌리기 애매해요. 예, 코너 돌면 바로 박밀로 시작이 될 겁니다, 싸움이.
네. 자, 동시에도 체력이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예, 뒤쪽에 다시 케어 받고 자, 뛰었어요.
싸움 해주다가 퓨리 선수가 케어하러 바로 이동했죠.
이거
빨랐습니다. 자, 위도우전.
오, 서로
그들만의 리그!
아, 자!
서로!
아우!
자, 너라도.
네, 여기 이런 일각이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면 예. 자, 그러면
아, 요거 약간 무리였어요.
아!
아하하.
안쪽으로 도망갔으면 좀 낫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훅 샷을 한번 노려보려다가 오히려 역으로 잡혔어요.
예. 카르페가 너무 자신감이 있지 않았나, 방금은.
네.
적진한 폭판에서
맨몸을 드러냈죠.
카르페가 잠자는 거 깨우고 요런 플레이.
어쩔 수 없이 원시 분노로, 예, 원시 분노로 비벼줄 생각도 해야 돼요, 지금은.
<laughs> 네.
이거 1점 비빌 수 있는 조합이거든요.
발키리까지 지금은 키고 이베탈 선수가 들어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지력 차이가 나서 그리고 샤이가 잘 쐈거든요.
자, 그렇죠. 바로 쓰고.
이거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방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야, 이거
1점은 줍니다. 줄 수밖에 없는 상황.
활로를 위도로 찾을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중국 쪽에서
네.
예.
우리는 카르페가 있으니까.
그렇죠.
야, 이런 식으로 활로를 찾아요.
없어요.
아, 이거 아예 메르시까지 지금은 기용을 해서 확실하게 좀 샤이 선수를 케어하기 위한 움직임으로 좀 보여주고 있고요. 리스폰이 꼬였기 때문에 도망갈 수 없어서 지금은 기다리고 있었죠, 죽음을.
자, 크리스탈도 그렇고 지금 투스나의 힘을 중국이 보여주면서 자, 1점 그리고 나머지 공들도 열심히 채워내고 있습니다.
플레타 선수가 집결까지 키면서 앞쪽으로 좀 치고 나오겠다라는 생각인데 위치 다 보고 있으면 용의 일격이에요.
용의 격.
자폭 카운터 좋아요, 좋아요, 위치.
근데 자폭으로. 자폭으로. 킬은 안 나왔어요.
아, 샤이가 프리 딜만 나오면 무조건 보답해요 지금.
예.
진짜 잘 쏘는데요? 와우!
카르페.
와!
더 잘 쏘는데요, 카르페? <laughs>
<laughs>
저게 이제
네.
그러나 내가 있다.
예, 아래에서 위를 바라보는 에임이 되게 어려운 에임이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걸 해냈기 때문에 균열이 생겼고 이게 또 순간적으로 이렇게 되면 화물은 밀리는 거죠.
플레타가 잘해.
계속 쭉쭉. 일단 명성 선을 그어야 되고요.
네, 초월 쓰면서 앞으로 치고 나와서 그 다음에는 나노 브리기테.
그렇죠. 이게 필요했어요.
이 나노 브리기테가 사실상 순간적으로 나노 강화제 받았을 때 데미지가 엄청난 효과를 뽑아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번에 몰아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간을 좀 버텨야 돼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네. 소모전 해야 돼요, 계속.
예, 예. 정말 샤이의 한 방 한 방은 매섭습니다.
자, 이게 카르페가 다시 한번 분위기만 만들어준다면 이전처럼 어려지고, 아우, 나오면 긁혀요, 그냥 지금.
샤이.
오!
예, 오,
어!
아나모?
아나모 생체 수류탄.
아나모 이거 힐 밴 던져주는 타이밍 좋았습니다.
야.
사실 페이트 선수 혼자서는 못 잡는 체력이었거든요. 케어도 들어왔었기 때문에.
그렇죠.
메르시, 메르시!
야.
아, 메르시.
하지만 체력 관리 지금 안 되고 이거 케어 받아야
에,
야, 살아
돼요.
빠져, 빠져, 빠져야
페이트!
돌아오나, 이걸!
돼요. 케어, 케어, 케어.
야, 아이고, 옵저버 진짜 잘 잡았네요.
네.
이게 한국의 조직력이었어요.
예. 그러나 용의 격.
어우! 근데 이거 템포가 좀 매서워요. 자폭 던지면서 뒤쪽으로 물러날 거 알고 뒤쪽에다가 용의 일격 던졌기 때문에 가능했고, 하지만 나노 브리기테 한 번 더! 근데 초월이라서 큰 데미지 못 줍니다.
자, 근데 이걸 기다린 거죠.
하지만 카르페가.
이게 결국에는 앞라인이 누가 공간을 만들어 주느냐에 따라서 위도우 싸움이 갈리는 거니까.
네.
자, 지금 원래는 부활 타임을 잡아서 우리가 뛰었어야 됐는데 그러지 못한 상황이었고요.
네. 부슈에를 잡으려고 한번 했습니다만 잡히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 타이밍에 이베탈 선수가 샤이 선수를 부활을 결국 시켰고 부슈에 선수가 도망갔다가 원시분노를 채워놨어요.
자, 와, 분신 정말
이렇게.
네. 김시혜 선수가 이렇게 탱키하게 버텨주니까 자, 이게 또 됩니다.
자, 그래서 원시의 분노 속 페이트가 일단 버티겠다는 생각을 한 거죠. 이 점을 주더라도 최대한 시간을 끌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자, 2점, 3.9 남겨놓고, 아, 레킹볼!
오호! 오호!
플레타 레킹볼!
야, 뭐야, 뭐야.
플레타가!
풀킹볼!
<laughs> 레킹볼.
<laughs> 자, 불킹볼!
예.
일단은 좀 비비기 위한 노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그렇죠. 이 점을 쉽게 주지 않겠다는 거죠.
왜냐면 자폭과 초월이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한번 비벼볼만 하다고 생각을 하는 건데
아, 근데 들어왔어요.
아, 이러면 조합 다시 다 수정해야 되겠네요.
빼야죠. 이거 궁게이지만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크리스탈 선수가 되게 잘 쏴요. 한조로 용의 일격 엄청 빨리 모으고 있거든요.
1거점, 2거점 내내 투스나로. 예.
아, 근데 이거는 코너를 우리가 브리기테 쓸 거면, 그렇죠.
소득이 있어요.
이 말씀 드리려고. 브리기테 쓸 거면 앞라인이 좀 타이트하게 템포를 올려야 되고, 아니면 그냥 서로 에임 싸움 가면 돼요.
예, 예. 그냥 맞투스나.
이럴 거면 아나모 선수도 그냥 나노강화제 주고 난 다음에는 메르시 들고 오는 것도
자, 나노 받고.
그렇죠.
네.
메르시
방법이거든요.
한편아.
잘 물었어요. 잘 물었어요.
자, 나노 받은 페이트.
요거는 그만 가야죠. 체력 관리가 지금 안 되고 나노강화제 끝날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거 잘해요. 이게 훅하면은 그 윈스턴 입장에서 못 빼는 빼는 타이밍을 못 찾다가 잡히는데,
붙입니다.
네.
아, 페이트는 또 오늘 잘해주고 있고요.
아, 페이트는 못하는 선수가 아니에요.
예.
예, 귀염귀염 순하잖아요.
예.
아나모 선수가 메르시를 그냥 기용을 안 하고 아나젠야타 어차피 물 수 있는 대상이 지금 없다 보니까 유지력에서 좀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이고요.
자, 다시 한번.
자, 페이트가
근데 오늘 나노강화제를
어? 초월이 좀 빨리 빠졌습니다.
빨랐죠?
물론 여기서 이득을 본다라면은 뭐 결과론적으로는 좋을 수 있겠습니다만
아나모.
네.
카운터 맞았고요. 쪼낙 선수의 초월로.
자, 뒤늦게 초월을 올린 쪼낙.
굴리고 있습니다만 이거 이베타 선수의 발키리까지 켜진 상황이라서 아 이게 방벽 안으로 떨어져 버려가지고 페인트가 터졌어요.
야, 이거 쉽지 않겠는데 앞라인이 터져가지고, 와, 이거 중국 막판 스퍼트
오,
이거 한 번에
보여주는데요.
그러게요.
다 터져버렸습니다.
아직.
한 번에 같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사실 샤이가 그 전경기까지는 의미가 그렇게 뭐 많이 대두되지 않았는데
근데 죽으면 안 돼요. 아!
네네.
샤이가 이게 키, 엄청났네요, 에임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건가요?
자, 이거.
네, 나노 받고 나오고 용일격까지 쓰면서 나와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 용의 딸렸습니다.
자, 그리고 상대가 브리기테가 없으니까 트레이서도 지금 좋은 픽이에요.
네, 원체 분노. 괜찮죠. 근접전에서 어쨌든 난전을 펼치면서 하나씩 잡아먹기에는 좋기 때문에
그렇죠.
자폭.
이득이 있는 거고요. 자포기치 리브 죽어요?
아, 잡혔어요.
자, 이거 비벼져요?
리필 했을 때 방벽 깔아주는 거.
자, 그러면 조금 더 버팁니다.
비벼져요?
버팁니다.
자,
리필 방벽 좋고
용일격,
뛰고, 뛰고,
그 영웅
용일격.
뛰고, 아나모 나오고.
나왔는데 조금 더 봐야 돼요.
아하, 그러나 둘 다운.
아직까지 인원수가 좀 부족하고 이게 메르시 유지력을 따라가기가 어려워요.
아, 근데 샤이가 너무 잘 쏴요.
위에서 프리 딜이에요.
샤이가, 예, 너무 잘 쏴요, 지금.
Free deal, free
아, 샤이,
아,
deal.
야!
와, 자,
거점 들어가요. 아, 들어갔어요.
야, 샤이.
들어갔습니다. 결승전 싱겁게 끝나지 않네요.
그러네요. 우리가 어떻게 결승전에 올라왔는데 이렇게 무너지지 않는다. 리브를 젠야타로 돌리면서 투스나를 고용했던 거.
네.
아, 이 맵에 대한 어떤 그 본인들만의 어떤 방법이 있었어요.
감시기지 지브롤터. 아니 뭐 대한민국 선수들 워낙에 쟁쟁한 선수들이 있는데 왜 굳이 감시기지 지브롤터를 뽑았을까 했는데 이유가 있었어요.
네.
아, 준비를 해왔었어요. 이 화물맵에서의 이런 플레이를 준비를 해왔었고 그에 따른 교체 픽. 그리고 이게 메르시의 차이가 컸어요. 메르시가 계속 바깥쪽에서 프리를 하다 보니까 유지력에서 좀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고 마지막 타이밍에 뭐 발키리까지 다 작동됐었고요.
와. 근데 샤이도 샤이인데 부슈에가 너무 공간을 잘 만들어줘요. 예. 그런 상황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 우리 사실 그 쪼낙도 많은 킬을 올리긴 했습니다만 카르페 입장에서도 잘해줬는데 샤이가 예상보다 굉장한 선전을 보여주면서 결국에는 좀 많은 시간을 남겼어요.
이거는 대한민국 선수들 입장에서도 계산되지 않은 그랬던 플레이라서 자, 여기서 좀 더 침착하게 가야겠습니다.
네. 침착해야 돼요. 물론 지금 굉장히 점수 자체는 유리할 수 있습니다만은 여기서 또 만약에라도 한 세트 내주게 되면 뭐 기세라는 게 바뀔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침착하게 받아쳐야 됩니다.
네. 자, 1분 대한민국이 먼저 공격에 나섭니다.
근데 이 조합은 돌아 들어가야 되거든요.
보고 있어요. 어!
예, 이거는 안 될 것
아!
아, 아파요.
같은데요. 예.
사실 이런 식의 two sniper를 썼던 게 약간 우리나라 선수들은 이게 너무 오랜만일 수 있어요. 최근 메타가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고 이미 지난 메타라서.
예.
그리고 한조 때문에 이것도 사실 페이트가 대놓고 뛸 수가 없어요. 이게 체력적 부담이 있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거 입국컷 당하는데요.
아,
이러면 이거 조합 선택이 안 좋았습니다.
네. 루시우 젠야타는 이 템포를 높였을 때 강력한 그런 영웅들이지 힐량이 높아서 유지력이 좋게는 그렇지 안 되죠.
자, 시간 30초. 옛 것을 갈고 닦아서 나왔는데요, 중국이.
네. 확실히 그 리그를 보면서 많이 생각을 했겠죠. 사실 리그 때 지브롤터 나오면 원래 정석 조합이 투스나였잖아요. 자, 이거는 시간이 너무 없어요.
시간 10초예요, 10초.
이거 용일격 그냥 써도
이제 추가 시간 뜬다라는 얘기라서 아무리 못해도 1거점 근처까지는 가야 그나마라도 해볼만 하거든요.
용일격.
화물 붙어야 되는 상황이고 일단 용일격 자체는 잘 버텼습니다.
네.
자, 구쉘 잡아야 돼요. 아, 빠졌네요.
자, 슈리가 근처에서
이거 레이트 형, 오! 레이트 형이 약간 무리하는 플레이가
레이트 형이
그러니까
나왔었습니다만 잡아내지 못했어요.
아, 뭐야, 예.
뭘 해야 되냐면 샤이는 그냥 카르페에게 맡기고 앞라인에 대해서 공간을 안 주거나 먼저 들어가야 돼요.
그럼 못 잡아.
자, 템포 늦어지면 답이 없습니다.
네.
자, 배선 끼고 위치 다 알아요?
아, 이게 메르시에 이미 발키리가 이베탈 선수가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한타 딱 벌어졌을 때의 유지력에서 벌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켰죠?
근데 확!
떨어질 뻔했어요.
예.
아, 쉽지 않네요.
자, 줄이 터졌어요.
네.
터져버렸고 페이트 선수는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체력 관리가 안 돼도 초월로 일단 버티긴 하는데 라핀나의 용일격 때문에 갈라졌습니다.
자, 초월. 그러나 용일격. 빠르게, 빠르게.
카르페 잡혔고요.
자, 근데 뒤쪽에서 플래터.
야, 이거 뒤로?
근데
뒤에서 아,
아!
화물!
화물!
아, 이거 너무 아까웠어요.
아하!
그러니까 이게 퓨리 선수가 없어서 그랬거든요. 퓨리 선수가 먼저 잡히고 없었기 때문에 페이트 선수 혼자 비벼야 되는데 혼자서 버티기에는 좀 쉽지 않은 그런 그림들이 많이 나왔었고 순간적으로 이탈한 것으로 보였네요.
뒤에서 덮치는 플레이 한조 굉장히 좋았고 이게 먹히나 했던 용의 일격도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이제 빨리 선택을 해야 되는 게 투스나로 아예 에이밍 싸움을 갈 게 아니라면 뭐 솜브라를 기용한 뒤를 파는 어떤 템포 빠른 조합이 한 번쯤은 나왔어야 됐는데 조금 이거는 그 정돈이 안 된 느낌이었어요. 상대의 어떤 조합을 맞이하면서.
그리고 화물이 많이 가지 못했어요.
그렇죠. 1경유지 근처를 못 갔죠. 언덕을 올라가는 길에서 멈췄었기 때문에 조금은 이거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중국은 2분 19초라는 시간이 여유가 좀 있어요.
이건 전진 배치해야 돼요. 저 자리는 건너편 2층에서 수비가 안 되는 자리죠.
아, 이게 화물 근처에서 아예 이 언덕을 끼고 막을 것인지 전진 수비를 할 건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전진 수비를 하기에는 앞에서 그냥 한두 명 잘리기 시작하면 리스폰 꼬이면서 바로 끝나버릴 수 있는 상황이라 압박감으로 다가오겠는데요.
2분 19초. 이게 한국 선수들 입장에선 굉장히 길게 느껴지겠습니다. 자, 수비 과연 얼마나 투혼을 불사르면서 기왕이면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4대0 이렇게 끝내고 싶을 텐데 그러나 중국도 만만치 않고 결승까지
네. 야.
아,
근데
올라온 저력을 보여줍니다.
이거
이거는 중국이 좋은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이 힘으로 밀어서 터널만
그쵸.
바스티온.
지나가면 이기는 거니까.
네.
아니 뭐 어떻게 할 건데, 위도로 뭐 할 건데라는 거죠.
<laughs>
이거 되게 노련한
가드가 몇 갠데요 지금.
야.
플레이거든요. 이거 잡아내기 어려워요.
노련해요. 이거 선택이 좋아요.
이거 받아치려면 일단 기다렸다가 기다려서 지하로 들어가서
예.
한 번에 뛰어내려야 돼요.
질각이 최대한 줄어들 때 한 번에 그냥
한 번에 앞뒤로.
근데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자,
한 번에
왔어요.
이거 자, 근데 방패가 두 개예요. 앞뒤로 두 개예요.
네. 자, 짱마
들어가야 돼요. 한 번에 들어가야 돼요. 이거 샤이를
자, 근데
샤이를
시켜놓고
케어가 안 되고 화물.
화물.
한 번에 버텼는데 한 번에 버텨내고 재웠어요.
자, 근데 재웠는데.
재우고 잡았죠.
오, 자, 샤이
자, 재우고.
재우고 잡았어요.
끌었고.
맞교환이 되긴 했습니다만 조금 더 지켜봐야 돼요.
자, 뭐 좋아요.
체력 없어요. 체력.
자, 플레타가 잡았고
크리스탈 잡았.
잡았어요. 똘똘 뭉쳐서
설마 막았어요?
네.
바스티온이 없기 때문에 해볼만한 상황. 집결이 벌써 왔어요. 집결이.
와, 한번 재우면서 그걸 뛰어내리고.
올렸지요. 집결.
와, 이거 힐러궁 엄청 빨리 찼습니다.
자, 전면전.
크리스탈 선수 살렸기 때문에 유지력 좀 부족할 수 있습니다만 집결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좀 들어갈 만한
자, 방패 안쪽.
자, 쪼낙
상황이고요.
페이트.
초월.
아, 근데 퓨리!
아, 근데 체력.
있어요, 초월.
초월. 초월.
근데 퓨리가 터지고 나서 그 다음에 발동됐기 때문에 원시분노라든지 이런 것들로 지금 초월 타이밍 이득을 한번 봐야 돼요. 인원수 맞춰야 됩니다. 근데 맞춰!
자, 상대 초월도 뺐고 페이트가
어!
하지만
잘 잡았어요, 페인트!
자, 페이트가 샤이를. 자, 이거 가능해요.
시간 1분.
1분.
할 수 있어요.
자, 시간 1분.
이게 너무 좋은 게 초월이 빠졌거든요. 리브가 초월이 빠졌고 이베타 선수의 지금 발키리도 빠졌어요.
이거 막을 수 있어요.
네.
왜냐면 나노 강화제를 받은 플레타가 전면전으로 들어가서 한 명 솎아내면 이거 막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집결 쓰고 들어가면 이속도 빨라지기 때문에 나노강화제 받고 집결 쓰면서 들어가서 뒷라인 암살 이런 플레이만 먹혀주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바꿨어요.
카르페 한조로 바꿨어요.
이거 힐러 암살만 잘할 수 있으면 충분히 해볼만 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없잖아요. 그러면 퓨리가 자폭을 공격적으로 던지면서 나노 받고 플레타가 들어가면,
자, 집결. 집결 올렸고.
네.
자, 비비면서 들어가야 돼.
집결 올리고
예.
비비면서 들어가야 돼요.
집결 주면서 천천히 버티면 됩니다. 어차피 탱탱이 지금 궁극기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나눠줬죠?
자,
이득 볼 수 있어요. 나노 페인트
자폭!
그리고
주고
자폭!
뒤로 자폭!
아, 이거
아, 자폭!
이것 보세요!
자폭 개막까지 퓨리!
뒤로 자폭!
이걸 막습니까?
막았어요.
막았죠!
이걸 막아요?
10초? 못 비벼요.
이거 막아요?
못 비벼요.
막아요? 못 들어오죠? 더 이상
송 하나 늦게 잡았고 이거 못 들어와요.
야, 이걸
없어요.
못 들어와요?
막았어요.
막았어요!
4대 0이죠.
4대0 대한민국!
4대 0이에요! 우승인 것 같은데요! 우승!
우승! 2018 오버워치.